안녕하세요, 스테로이드입니다. 드디어 패스오브엑자일 투 얼리엑세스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. 얼리 액세스는 십이월 칠일부터 시작되고 act는 원래 여섯 개지만 early 출시 당시에는 세 개의 act를 난이도를 달리해 두 번 반복하는 것으로 정해졌고 바로 매핑 컨텐츠인 endgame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. early access라고는 하지만 다섯 개의 핵심 컨텐츠와 다양한 보스전 그리고 우버 보스전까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출시하기 전 마지막 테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패스 오브 엑자일 원과 비교하면 다섯 개의 리그 컨텐츠를 담고 있고 전직 클래스를 포함한 총 열두 개의 캐릭터 특성으로 분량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early access를 참여하려면 얼리엑세스 키가 필요합니다. 자세한 얼리액세스 분석은 나중에 하고 이 early access에 참여하기 위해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얼리액세스 서포터 팩 삼만 삼천 원짜리를 구매하시면 얼리액세스 키가 바로 계정에 적용되며 삼백 포인트의 in-game 재화를 제공합니다. 이것으로는 나중에 창고 확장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부족할 경우 상위 패키지로 추가 금액만 지불하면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. 기존 패스오브엑자일 원에 사백팔십 불 이상, 한화 오십이만 팔천 원 이상을 구매하신 계정이라면 얼리액세스 전까지 순차적으로 키가 지급됩니다. 마지막으로 얼리액세스 키를 공식 홈페이지에 등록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스팀 키와 에픽게임즈 키는 한국 서비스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가 없으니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카카오게임즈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한 피씨 버전만 담당하기 때문에 early 키를 쿠폰 사용에 등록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국인들을 위한 세 줄 요약해드립니다. 첫 번째로 삼만 삼천 원 패키지를 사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early 키를 구해서 홈페이지에 등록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기존 패스오브엑자일 오십이만 팔천 원 이상 구매한 계정은 이 주 안에 순차 지급됩니다. 저는 오십이만 팔천 원짜리 패키지를 구매했기 때문에 여분의 얼리액세스 키가 존재하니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가지고 있는 얼리액세스 키를 추첨을 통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곧 있을 패스오브엑자일 투 공략과 build 가이드 영상도 준비 중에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